할렐루야. 오늘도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여러분, 복받은 위치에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정말 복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 눌려서 살길 원치 않습니다. 오라는 거예요. 쉬게 해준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여러분 병짐 지고 있습니까? 환경에 짐 지고 있습니까? 세상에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있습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참 많은 짐을 지고 있는데 오늘 이 시간 다 짐을 주님께 맡기고 사람을 알고 하나님을 알며 홀가분하게 살아가는 지혜를 얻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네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짐을 지고 가는 인생입니다. 그 다음에 짐을 끌고 가는 인생이라고 그래요. 짐을 끌고 간다. 자기가 항상 주체가 돼서 뭔가를 하려고 하죠. 그 다음에 바퀴를 달면서 나름대로의 지혜를 써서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어, 짐도 싣고 또 자신도 타고 그렇게 굉장히 그 차를 타고 가면서 노래를 부르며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더 행복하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런 모든 짐을 다 맡기고 자신도 그 기에 승차해 가지고 노래 부르며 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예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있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잘 부르는 찬송이 있어요. 저도 학생 때 아이들과 함께 불러봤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의 나라, 뭐 어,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의 운전수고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모든 걸 주장하시니까 그분에게 있으면 형통함뿐만 아니라 모든 게 가벼워, 십자가는 가볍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예수님이 운전수가 되고 예수님이 인생의 주인이 돼서 그렇게 간다면 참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질문해 볼까요? 예, 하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지금 짐을, 무슨 짐을 지고 있나요, 여러분? 여러분을 짓눌리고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이 지금 삶을 사는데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가장 힘든 게 뭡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 안에서 자유롭게 천국 가는 길을 가면서 찬송하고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늘 불안과 공포에 찌들려 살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살길 바랍니다. 여러분 구원 받으셨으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육에 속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구원은 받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 가운데서도 육에 속한 사람은 항상 자기 짐을 지고 삽니다마는 영에 속한 사람은 늘 구원받은 그 자체가 감사와 감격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바울사도 같은 분들은 참 불행한 사람으로 보여져요. 왜? 예수 믿고 나서 몸도 약해졌지요. 예수 믿고 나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 복음을 전할 때 가는 곳곳마다 박해를 받았잖아요. 그러면 그 환경만 보면 자, 저분은 예수 믿고 나서 참 힘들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는 고백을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는데 친히 그가 항상 기뻐했어요. 예수 믿는다고 해서 박해하는 사람들이 두들겨 패가지고 감옥에 가두어 놨을 때라도 그는 좌절하지 않고 기도하고 찬송했어요. 그게 하나님이 함께해서 옥문을 움직이고 옥터를 움직이고 해가지고 그 열어놓은 사건이 빌립보에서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정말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고 예수님으로 더불어 기뻐하면서 사는 행복한 우리 모두가 되고 또 주님의 날 함께 만나서 예배드리는 삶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의지하고 사는 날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